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은 2023년 산업안전 산업기사 동영상시험, 작업형이죠. 동영상시험 대비해서 3번 이상 반복 출제된 문제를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자, 여러분이 동영상을 클릭하시면 작업자 2명이 큰 다이아의 대형 엘보를 인양하기 위해 수신으로 하고 있어요. 한 줄 거리로 인양 중인데 널찍한 sling belt가 절반 정도 찢어져 있고요. 작업자 한 명이 인양물 밑에서 손으로 직접 인양물을 잡아 올리다가 유도로프가 없어서 인양물이 흔들리면서 인양물에 머리를 맞는 영상을 보시게 될 거예요. 자, 제가 말로 설명하는 영상이 아니라 실제로 여러분이 시험장에 가시면은 동영상을 클릭을 하고 동영상이 1, 2, 3, 4, 5, 6, 7, 8, 9번 이게 문제 순서대로 번호가 있을 거예요. 그거를 클릭을 하게 되면은 동영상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이 동영상을 보는데 제가 이렇게 뭐 sling belt가 있다 없다, 작업자가 한 명이다 두 명이다, 아니면은 목장갑을 꼈는지 그런 거, 유도로프를 한 줄을 했는지 두 줄거리를 했는지 뭐 그런 것들은 여러분이 직접 눈으로 보고 캐치를 하는 거예요. 그쪽에서 설명을 해주지 않습니다. 저는 이제 동영상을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아, 이런 영상이 나오는구나 이런 식으로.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미지 트레이닝을 잘 하시면서 하나하나 예리한 눈으로 캐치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받은 시험지에는 이렇게 적혀 있겠죠. 화면상의 크레인 인양 작업 중에 유해 위험을 방지하기 위한 관리감독자의 직무 세 가지를 쓰십시오. 정답은 1. 작업 방법과 근로자 배치를 결정하고 그 작업을 지휘하는 일. 2. 재료의 결함 유무 또는 기구 및 공구의 기능을 점검하고 불량품을 제거하는 일. 3. 작업 중 안전대 또는 안전모의 착용 상황을 감시하는 일. 네, 다음 문제. 문제입니다. 동영상은 좀 길어요. 밑이 보이지 않는 낭떠러지 승강기 피트 아니고 나무 판자로 엉성하게 이어붙인 작업발판 위에서 작업자가 피트 내 벽면에 노출되어 있는 콘크리트 타이핀을 망치 장도리로 때려박고 있습니다. 보안경은 착용하고 있지 않은데 콘크리트 타이핀 철물이 작업자 얼굴로 간간히 튀어요. 작업자는 안전모 착용했고 허리에 벨트형 공구주머니를 차고 있습니다. 승강기 피트 입구에는 안전난간이 있지만 작업반경 주위에는 없어요. 작업자가 발을 이리저리 헛디디다가 피트 바닥으로 카메라가 전환되며 추락방어망은 미설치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문제입니다. 해당 영상을 보고 위험 요인 세 가지를 쓰십시오. 정답은 1. 작업발판 설치가 불량하다. 2. 안전난간 미설치. 3. 안전대 착용하지 않음. 4. 추락방어망 미설치. 자, 여기 여러분이 이제 낭떠러지 아니면 뭐 고소작업 이런 위에서 떨어질 만한 곳에 있는 동영상을 보여주면서 뭐 위험 요인을 써라 그러면은 여러분이 보셔야 될 거는 일단 기본적으로 안전화, 안전모, 안전대 착용했는지, 그리고 추락 방어망을 설치를 했는지, 작업 발판은 설치가 되어 있는지 이런 걸 보셔야 돼요. 대부분이 정답은 이런 것들이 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은 일단 안전난간, 안전대, 안전화, 안전모 이런 거 보고 추락 방호망을 외워야겠죠. 일단 정답을 외워야 쓰겠죠. 1. 작업 발판 설치가 불량함. 2. 안전난간 미설치. 3. 안전대 미착용. 4. 추락 방호망 미설치입니다. 다음 문제. 자, 문제입니다. 여러분이 동영상을 클릭하시면 보안경 및 방진 마스크를 미착용한 작업자가 톱날 접촉 예방장치가 없는 둥근톱을 이용해서 나무 판자를 밀며 절단 작업을 하고 있어요. 다른 사람이 이 작업자를 불렀는지 곁눈질하다가 작업자의 빨간색 코팅 반장갑을 낀 손가락이 반 정도 절단되면서 자빠집니다. 다른 작업자는 검은색 장갑을 착용하고 있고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이 받은 시험지에 나온 문제는 동영상의 둥근 톱 작업, 안전작업 방법 세 가지를 적으십시오. 1. 방호장치, 덮개 등 설치. 2. 보안경 착용. 3. 방진 마스크 착용. 네, 이런 것들이 있고요. 만약에 뭐 목장갑을 착용했다 하면 목장갑이 빨려 들어갈 위험이 있으니까 목장갑을 착용하면 안 된다. 뭐 그런 거, 안전모, 안전화는 했는지 그런 것들을 잘 확인을 해야겠죠. 다음 문제. 문제입니다. 여러분이 동영상을 클릭하시면 자동차 부품, 브레이크 라이닝을 화학약품을 사용하여 세척하고 있어요. 세정제가 바닥에 흩어져 있고 고무장화 등을 착용하지 않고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운동화를 신고 일반 작업복을 입고 방진 마스크와 면장갑을 착용하고 있어요. 여러분이 받은 시험지에는 이렇게 적혀 있겠죠. 동영상의 작업에서 착용해야 하는 보호구를 세 가지 쓰십시오. 정답은 1. 송기 마스크 혹은 방독 마스크. 2. 불침투성 보호복. 3. 불침투성 보호장갑. 4. 불침투성 보호장화. 5. 보안경. 자, 여러분이 좀 유의하셔야 될 게 이렇게 동영상이 만약에 화학약품을 사용하면서 작업을 하는 것 같다 싶으면은 딱 보기에 여러분이 보호구 착용해야 되는 거 뭐가 있을까요? 일단 세 가지, 불침투성 보호복, 보호장갑, 보호장화 이렇게 세 가지는 쌍으로 외우셔야 돼요. 그리고 보안경, 화학약품이 눈에 튀면 안 되니까 보안경은 꼭 착용을 해야겠죠. 그리고 독성이 있는 물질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송기 마스크 또는 방독 마스크를 착용해야 한다. 자, 이런 거는 이 영상은 화학약품 작업을 하고 있고 보호구를 쓰라는 거구나. 그러면 뭐 무조건 문제가 쭈르륵 답이 나와야겠죠. 자, 다음 문제. 문제입니다. 여러분이 동영상을 클릭하시면 건설용 리프트 탑승 후 도어 좌측 천정을 비추고 내부 방호울 등을 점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받은 문제지의 question에는 이렇게 나와 있겠죠. 화면상의 기계에 필요한 방호장치 4가지를 쓰십시오. 네, 이거는 뭐냐면 건설용 리프트의 방호장치 4가지를 쓰는 문제입니다. 1. 과부하 방지장치. 2. 권과 방지장치. 3. 비상정지장치. 4. 제동장치. 과부하 방지장치, 권과 방지장치, 비상정지장치, 제동장치. 뭐 간간히 필답형 문제에서도 나오는 거죠. 자, 다음 문제. 자, 문제입니다.
여러분이 동영상을 클릭하시면 항타기, 항발기 장비로 땅을 파고 콘크리트 세우기 작업 도중에 항타기에 고정된 전주가 조금씩 불안전한 듯 싶더니 조금씩 돌아가서 항타기로 전주를 조금 움직이는 순간 인접 활선 전로에 접촉돼서 스파크가 일어납니다. 두세 명의 작업자가 안전모는 착용하고 있는 영상이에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이 받은 시험지에는 이렇게 적혀 있겠죠. 항타기 또는 항발기를 조립하거나 해체하는 경우 사업주 점검사항 3가지 이상 쓰시오. 1. 본체의 연결 부위 풀림 또는 손상 유무. 2. 권상용 와이어로프, 드럼 및 도르래의 부착 상태 이상 유무. 3. 권상장치의 브레이크 및 쐐기장치 기능의 이상 유무. 4. 권상기의 설치 상태 이상 유무. 5. 리더의 버팀 방법 및 고정 상태의 이상 유무. 6. 본체 부속장치 및 부속품의 강도가 적합한지 여부. 7. 본체 부속장치 및 부속품의 심한 손상, 마모, 변형 또는 부식이 있는지 여부. 자, 이 중에서 여러분이 외우기 쉬운 거 세 가지만 외우시면 됩니다. 다음 문제입니다. 동영상을 클릭하시면 작업자는 아파트 대형 창틀에서 B는 약 50cm 벽을 두고 옆처마 위에서 작업을 하고 있어요. 주변은 더러워요. 정리정돈 안 돼 있고 작업 중의 높이는 알 수 없고 바닥도 안 보입니다. 작업자가 창틀 밖으로 작업 발판을 작업자 다른 사람한테 건네줘요. 작업자 B가 있는 옆처마 위로 이동하다가 콘크리트 조각을 밟고 미끄러져서 콘크리트 조각과 함께 떨어지는 영상을 보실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이 받은 시험지에는 이렇게 적혀 있겠죠. 화면은 아파트 창틀에서 작업 중 발생한 재해 사례를 나타내고 있다. 기인물과 가해물을 쓰십시오. 기인물은 콘크리트 조각이죠. 원인 제공자니까. 네, 가해물은 바닥. 바닥이 때린 거니까 가해물은 바닥이 되겠죠. 자, 이렇게 기인물과 가해물을 쓰시오. 뭐 이런 문제들도 상당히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이것뿐만이 아니라 다른 기출문제들을 막 이렇게 보시면서 공부를 하실 때 기인물, 가해물 이런 거 구분할 줄 아는 문제들도 많이 풀어보셔야 됩니다. 다음 문제입니다. 동영상은 김치 공장에서 무채를 썰어내는 기계, 슬라이스 기계죠. 샥샥샥 자르는 거. 물을 넣으면서 써는 작업 중에 기계가 갑자기 멈추자 고무장갑을 착용한 작업자가 앞에 기계 뚜껑을 열고 무채를 털어내는데 무채기계의 회전시 기계 칼날이 회전을 시작하면서 재해가 발생합니다. 자, 그리고 시험지에는 이렇게 나와 있어요. 문제. 동영상에서 재해 발생 원인, 위험 요인, 재해 예방 대책을 세 가지 쓰시오. 제가 문제를 왜 이렇게 적었냐면 동영상은 이 동영상이 나오는데 문제가 이렇게 나와요. 재해 발생 원인을 쓰시오. 위험 요인 세 가지 쓰시오. 재해 예방 대책을 쓰시오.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문구가 다르게 나와요. 하지만 정답은 똑같은 거예요. 1. 점검 전 기계전원 미차단했다. 2. 점검 시 공구를 미사용했다. 뭐 수공구 사용해야 한다. 뭐 이렇게 적어도 되고요. 3. 덮개 미설치, 뭐 방호장치 미설치 이렇게 쓰셔도 되고요. 재해 예방 대책은 뭐냐? 위험 요인과 재해 발생 원인은 예를 들면 이제 기계 전원을 미차단했다잖아요. 그러면은 재해 예방 대책은 기계 전원을 차단해야 한다. 그리고 점검 시 수공구 사용해야 한다. 덮개 설치. 뭐 이런 식으로 반대로 쓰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다음 문제. 자, 문제입니다. 동영상을 클릭하시면 철제가 많이 쌓여있는 작업장에서 작업자 2명이 안전모를 쓰고 양수기 V벨트를 점검하고 있어요. 왼쪽 작업자는 면장갑을 착용하고 작동 중인 경운기 양수기를 점검하면서 옆에 있는 작업자를 바라보면서 대화를 하고 옆에 있는 작업자에게 수공구를 던져줍니다. 작업자의 작업복이 양수기 벨트에 근접해 있고요. 오른쪽 작업자는 맨손으로 작동 중인 경운기 양수기 벨트를 점검하다가 회전하는 벨트에 손을 쑥 넣고 끼어서 피를 흘립니다. 뒤에는 연료 뚜껑도 있고요. 양수기 벨트에는 덮개나 울이 없어요. 뒷배경은 건물 해체 현장으로 집게 기계, 압쇄기가 보이고 있고요. 자, 여러분이 받은 문제에는 이렇게 적혀 있겠죠. 해당 영상 속 재해 원인 또는 위험 요인을 두 가지 쓰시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동영상은 똑같은데 재해 원인을 두 가지 쓰시오. 뭐 위험 요인을 두 가지 쓰시오. 이렇게 변형돼서 나오기도 했어요. 하지만 정답은 똑같다는 거. 1. 기계 점검 전 전원 차단 미실시했다. 2. 기계가 운전 중에 점검을 하고 있다. 3. 방호장치, 덮개 또는 울을 미설치했다. 아니면 뭐 그냥 방호장치를 미설치했다. 이렇게 해도 되고요. 4. 적합한 공구를 사용하지 않고 손으로 점검했다. 자, 그렇다면 재해 방지 대책 두 가지를 쓰시오. 이렇게 응용 문제가 나온다면 여러분이 이제 거꾸로 쓰면 되겠죠. 전원 차단 실시, 기계 정지 후 점검, 뭐 방호장치 설치, 적합한 수공구 사용, 뭐 이런 식으로 적으시면 됩니다. 다음 문제입니다. 동영상을 클릭하시면 유도자가 지게차 화물을 들도록 유도한 뒤에 지게차가 그 앞에 멈추자 유도자가 지게차 문에 매달립니다. 그리고 화물박스 3개 있는데요. 화물로 인해서 시야 확보가 되지 않아요. 유도자가 매달린 채 후진하라고 유도하다가 뒷바퀴가 바닥에 있는 나무 조각에 걸려서 덜컹거리는 순간 유도자가 지게차에서 바닥으로 떨어집니다. 유도자는 안전모를 안 쓰고 있어요. 머리를 움켜쥐고 고통스러워하는 영상을 보실 거예요. 자, 문제입니다. 동영상의 위험 요인 3가지를 적으십시오. 1. 이동 경로의 장애물을 제거하지 않았다. 2. 운전자의 시야를 가리도록 화물을 적재했다. 3. 차량계 하역 운반기계 등을 화물의 적재 하역 등 주된 용도에 사용하지 않았다. 자, 그렇다면 방지 대책 3가지를 적으시오. 이러면 어떻겠어요? 그러면 미제거를 제거해야 한다. 뭐 화물을 시야를 가리도록 적재했다. 그렇다면 시야를 가리도록 화물을 적재하면 안 된다. 뭐 이런 식으로 적으시면 되는 거예요. 다음 문제입니다. 여러분이 동영상을 클릭하시면 전주 밑에 cutout 스위치 COS 이동식 사다리가 있어요. 작업자가 이동식 사다리를 전주에 걸쳐서 올라가던 중에 뚝 떨어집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받은 문제는 자, 동영상에서와 같이 이동식 사다리의 설치 기준 세 가지를 쓰십시오. 그러면은 사다리, 이동식 사다리의 설치 기준 세 가지를 쓰면 돼요. 1. 길이가 6m를 초과해서는 안 된다. 2. 다리의 벌림은 벽 높이의 4분의 1 정도 적당하다. 3. 벽면 상부로부터 최소한 60cm 이상의 연장 길이가 있어야 한다. 그리고 그 외에도 여러 가지 사다리 설치 기준이 있겠죠. 이렇게 세 가지만 외우시면 됩니다. 다음 문제. 문제입니다. 여러분이 동영상을 클릭하시면 위험물 실험실에서 위험물 황산이죠. 근데 황산인지 아닌지 여러분이 볼 방법은 예리하게 뭐 글자가 비커에 황산이라고 써있거나 그러지 않는 이상은 잘 몰라요. 그냥 아, 위험물이구나 그렇게 알 수밖에 없죠. 그리고 황산 갈색병을 바닥에 내려놓습니다. 그 후에 지나가다가 황산 갈색병을 발로 차서 깨뜨리는 영상을 보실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이 받은 시험지에는 이렇게 나와 있겠죠. 관리 대상 유해물질을 취급하는 실내 작업장의 바닥이 갖추어야 할 조건 두 가지 이상 쓰십시오. 그렇다면 정답은 1. 불침투성 재료, 2. 청소하기 쉬운 구조일 것. 네, 불침투성 재료일 것, 뭐 청소하기 쉬운 구조일 것. 다음 문제. 문제입니다. 여러분이 동영상을 클릭하시면 타워 크레인으로 인양 작업 중에 인양물에 훅을 걸고 크레인 운전자에게 올리라고 유도를 합니다. 작업자가 인양물에 올라탄 후에 올라가다가 떨어지는 영상을 보실 거고요. 여러분이 시험지에는 이렇게 적혀 있겠죠. 화면상의 재해에서 발생한 재해 발생 형태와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위반 사항을 한 가지 쓰십시오. 1. 재해 발생 형태는 떨어짐이고요. 위반 사항은 크레인을 사용하여 근로자를 달아올린 상태에서 작업에 종사시킨다는 거죠. 한마디로 작업자가 인양물에 올라탔다. 뭐 잘 이렇게 장황하게 쓰기 어려우면은 그렇게라도 써요. 그러면은 최소한 부분 점수 그리고 최대한 온전한 점수를 가져가실 수 있을 거예요. 동영상 시험은 이런 게 장점이에요. 조금 어설프게 썼더라도 여러분이 시험지에서 빈칸이 생기지 않도록 무조건 써야 돼요. 그냥 이거 위험하다 싶으면 쓰는 거예요. 그러면은 최소한 부분 점수 이상은 맞을 수 있을 겁니다. 자, 다음 문제. 자, 다음 문제. 여러분이 동영상을 클릭하시면 화기주의, 인화성 물질이라고 써있는 드럼통이 여러 개 보관된 창고 안에서 작업자가 인화성 물질이 든 운반용 캔을 몇 개 운반하다가 잠시 쉬고 있습니다. 작업자가 작은 용기에 있는 걸 큰 용기에 담으려고 하는지 드럼통 뚜껑을 열고 더워서인지 스웨터를 벗는 순간 폭발을 해요. 자, 딱 봐도 스웨터 정전기 때문에 폭발하는 거겠죠. 자, 문제는 동영상의 폭발 종류와 그에 대한 설명을 쓰시오. 폭발 종류는 증기운 폭발입니다. 설명은 인화성 가스가 대기 중에 존재하다가 점화원에 의해 폭발. 자, 폭발의 종류는 증기운 폭발이고 설명은 인화성 가스가 대기 중에 존재하다가 점화원에 의해 폭발한다. 이것이고요. 그리고 뭐 폭발 원인은 무엇이냐, 뭐 스웨터를 벗는 순간 정전기가 발생했다, 뭐 이렇게 한다든지. 다음 문제.
문제입니다. 여러분이 동영상을 클릭하시면 작업자가 컨베이어가 작동하는 상태에서 컨베이어 벨트 끝부분에 발을 짚고 올라서서 불안정한 자세로 형광등을 교체하다가 움직이는 컨베이어에 걸려서 넘어지면서 바닥으로 떨어지는 영상을 보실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이 시험지에는 이렇게 적혀 있겠죠. 동영상의 작업자의 불안전한 행동 두 가지를 적으세요. 자, 이건 쉬운 문제죠. 아, 위험하다 싶으면 다 적으면 돼요. 자, 1. 작업 발판 미사용. 2. 작업 전 전원 미차단. 자, 여러분이 시험에 임하기 위한 자세로서 정답을 좀 잘 적는 그런 연습도 필요해요. 바닥이 불안정하다 뭐 이렇게 쓰는 것보다는 작업 발판 미사용, 전원 미차단 이렇게 딱 쓰는 게, 용어를 잘 사용해서 쓰는 게 더 아무래도 부분 점수를 받을 수 있을 확률도 있으니까요. 자, 그러니까 1. 작업 발판 미사용, 2. 작업 전 전원 미차단, 그리고 재해 예방대책 두 가지를 적으시오. 만약에 이렇게 응용돼서 문제가 나온다면 작업 발판을 사용한다. 그리고 작업 전에 전원을 차단한다. 이렇게 적으시면 되겠죠. 자, 지금까지 3번 이상 출제된 문제를 다뤄봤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4번 이상 반복 출제된 문제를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